그 다음에 태양광 발전이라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태양광. 말 그대로 태양광은 요자, 여기, 여기. 태양광, 빛을 이용하는 겁니다. 빛. 빛을. 그래서 태양 전지를 이용하여 태양의 빛 에너지를, 요 단어, 태양 에너지를 직접 어떻게? 태양 에너지를 직접 전기 에너지로 발생시키는 거. 그래서 태양광 발전의 원리를 보면 태양전지 빛을 비추면 전류가 흐르면서 전기. 자, 전기를 통한다라는 건 전류가 흐르는 거지. 전류가 흐르려면 전자가 어떻게 돼야 돼? 전자가 이동하면 전류가 흐르는 거거든. 살짝 한번 써줄게요. 전자가 이동을 해 라는 말의 뜻은 전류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됐고, 근데 아직은 안 배우지만 물리원의 파동에너지에서 뭐가 나오냐면 태, 여기 광전 효과라고 해서 빛이 입자의 성질을 띠고 있어. 빛이라는 입자, 이걸 줄여서 광량자라고 하거든. 빛이 입자의 성질을 띠고 있어서 이 빛이 입자의 성질을 띠고 있어서 얘가 전자를 이동시키게 하는, 빛이 전자를 빵 때려서 빛이 전자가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거를 광전 효과라고 합니다. 뭔지 모르셔도 돼요. 요걸 우리는 광전 효과라고 해서 전자가 어 그리고 봤더니 전자가 이동을 했어. 여기 있네. 그래서 전류가, 그러니까 여기서 직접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빛이 전자를 움직여서 바로 전기가 만들어지게끔. 오케이. 태양전지의 원리를 보면 태양전지 반도체를 구성하는 여러 빛을 받으면, 빛을 받으면 전류가 흐르는 특성. 이게 음, 그냥 밑줄만 긋고 외우려고는 하지 마. 빛 에너지를 받으면 전류가 흐르는 특성이야. 이게 광전 효과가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광전 효과는 물리원에서 배우기 때문에 여기 과정에서는 그냥 요거 정도만 더 디테일하게는 배우지 않고 빛 에너지가 전류를 흐르게 하는 특성. 태양 전지에 빛을 비추면 그림과 같은 전자가 생기고 그 전자가 외부와 연결돼서 전기기구를 전류가 흐르게 만든다라는 걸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의 발전을 보게 되면 일단 빛이 곧 전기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생길 게 없죠. 공해 물질이 발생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태양빛은 어찌됐건 간에 무제한으로 오니까 바로 전기가 되니까 다른 신재생 에너지보다 비교적 그대로 그대로 바로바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근데 단점이 뭐가 있냐면 그게 많이 만들어지지 못해.
그 다음에 태양 에너지가 반드시 비춰줘야 돼. 그러니까는 아무 데서나 할 수는 없어. 태양 에너지가 많이 비치는 지역에서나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태양빛이 왔어. 근데 날씨가 흐릴 때는 태양빛이 많이 와, 뭐다? 흐릴 땐 많이 못 오잖아. 밤에는 태양빛이 없잖아. 그러니까 발전량을 정확히 내가 안정적인 확보가 어려운 거야. 그래서 태양광 발전은 서버적 역할로 해요. 서버로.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쓰다가 얘가 생겨. 그러면 정, 우리 화력 발전이나 핵 발전에 쓰던 걸 좀 줄이고 낮이나 햇빛이 많이 비칠 땐 태양광을 좀 쓰다가 쓰다가 어 태양 에너지가 별로 없어? 그럼 이제 화력 이제 원래 쓰는 전기를 쓰는 거지. 대체 서로 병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용도로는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태양전지의 이용 한번 보시면 되고, 풍력, 뭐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야. 바람 풍자지. 바람으로 움직여. 아까침에 핵발전이나 화력발전은 끓여서 수증기를 만든다면 수증기를 터빈을 돌린다고 했지. 터빈을 돌려서 전기가 생겼어. 근데 얘는 바람에 의해서 움직여. 그래서 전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밑줄 바, 바람 움직여 전기 에너지. 근데 뭐 그냥 듣기만 하세요. 일단 바람만 불면 전기가 생겨. Thank you지. 공해물질, 바람만 생기면 전기가 공해물질 없죠? 비교적 바람만 불어주면 되잖아. 단점이 뭐냐? 바람이 많이 안 부는 지역은 어떡할 거야? 그럼 전혀 살 수가 없겠죠? 일단 많이 불 때, 적게 불 때가 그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예측, 발전량을 예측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일단 프로펠러가 돌다 보니까 소음이 많이 발전하고, 또 단점이 뭐냐면 새들이 날아가다 들이받아. 그러면 그 알겠지만 제주도 쪽이나 강원도 가면 이게 풍력 발전 이렇게 프로펠러 크게 있는 거 본 적 있지? 한번 망가지면 좀 고치기가 좀 힘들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것 또한 메인급으로 못 쓰고 서버적 역할로 쓰는 거지. 오케이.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어집니다. 각 발전 방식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과 개선, 그냥 몰라. 그냥 니네가 한번 읽어만 보세요. 그다음 음, 이렇게 봐주시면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리. 핵발, 핵분열 연쇄 반응. 우라늄 원자핵이 중성자와 충돌하여 핵분열을 할 때 막대한 에, 열에너지와 함께 중성자가 튀어나오고, 그 튀어나온 중성자나 또 다른 원자가 또다시 충돌해서 다시 분열하게 되고, 이것이 연속적으로 발생해서 핵분열 연쇄 반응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나중에 조금 더 디테일, 디테일하게 가면 여기에서 이제 막 값도 물어보게 돼요. 값, 근데 값도 막 계산해서 물어보는데, 만약에 이 정도가 아니라 뭐 값을 물어본다든지 디테일하게 하면, 아, 이 선생님은 물리원에 있는 요 내용을 갖고 오셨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문제가 나오면 내가 다시 한번 원파트적 개념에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태양광 발전. 지금 이 세미나 쪽에 있는 것은 메인, 이 단원의 메인급만 다시 교통정리 해 놓은 거니까. 그 다음에 태양광 발전은 뭐, 메인은 뭐다? 태양광 발전은 태양의 빛 에너지가 직접 전기 에너지가 된다는 거. 그래서 한 개 태양 전지에서 적긴 하지만 여러 개를 연결해 태양광 발전은 태양전 음, 되게 어려운 얘기가 나와져 있는데 이거는 약간 음, 심화적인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태양의 빛 에너지가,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어떻게 전기 에너지로 직접 사용이 되어졌다라고 봐주시면 크게 어려운 일은 아니고요. 그 다음 내려가서 세미나를 보자. 풍력발전의 구조와 원리. 얘는 그대로 발전이, 여기 바람이 전기 에너지인데 이렇게 디테일하게까지는 없고요. 한 번 정도는 가끔씩 좀, 음, 조금 지저분한 문제라고 표현해도 되려는 분들 조금 깊이 있게 내기도 해요. 근데 그런 것까지는 내신에선 그렇게까지는 내진 않으실 거니까 너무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